안녕, 안녕, 안녕.
안녕하세요. 저는 서초구 자원봉사센터 프로젝트 리더 삼 기 하진욱이라고 합니다. 서초구 자원봉사센터에서 한 십 년 정도 활동한 것 같습니다. 함께 모여서, 어, 서초구의 봉사자들과 함께 자원봉사를 하고 또 본인들이 가진 그런 재능을 나누고 하는 일을 하고 있는데요. 오늘은 이렇게 여러 가지 향을 블렌딩해서 나에게 맞는 향, 또 내게 필요한 향을 한번 함께 다 같이 만들어 보기로 하겠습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는 이렇게 여러 가지 준비한 허브 중에 제가 다섯 가지를 골라봤습니다. 요거는 티 트리. 티 트리라 그래서 저희가 소독할 때 많이 사용하죠. 그리고 이거는 십 밀리리터가 담겨 있는 병입니다. 아로마 오일은 보통 여러분들이 백화점이나 또는 이렇게 이런 용품들을 파는 곳들, 요즘 그런 곳들이 많이 있죠. 그런 생활용품 파는 곳에 가시면 여러 가지 향을 다 접하실 수 있게 될 거예요. 그래서 저는 오늘 십 밀리리터짜리 티 트리, 또 그 다음에 바질. 바질은 오후 시간이 돼서 저희가 좀 피곤하고 힘들 때가 있죠. 그럴 때 좀 생기를 돋아주는 이 바질입니다. 그 다음 또 선택한 거는 버가못이라는 요런 게 있는데, 요거는 과일나무하고 비슷한 그런 모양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시트러스 계열의 그런 오일입니다. 이제, 어, 카모마일이라 그래서 커피를 안 드시거나 그럴 때 카모마일 티를 드셔보신 분들도 많을 거예요. 카모마일은 좀 사람의 마음을 안정되게 하고 편안하게 하고 그런 걸로 저희가 알고 있죠. 저희에게 그런 편안함을 줍니다. 그래서 카모마일도 골라봤고요. 하나는 아, 우리 모두가 편안하게 좋아하고 누구나 다 좋아하는 민트향입니다. 그리고 이 민트향은 이런 공기를 정화하기도 하지만 활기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좀 하기도 하죠. 그리고 저희에게 친숙한 건 껌을 씹을 때 거기에서 나는 향으로 많이 사용하게 되겠죠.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 향을 가지고 골라봤습니다. 어, 나는 글쎄, 나는 이 바질 향을 나는 참 잘 기억을 못하겠어. 이런 경우가 있으실 거예요. 그럴 때는 이제 이 시향지를 저는 이 솜으로 선택했습니다. 뚜껑을 살짝 열어주시고 아로마 오일을 시향하실 때 주의할 점은 요거를 살짝 반대로 뒤집어서 한 드롭만 떨어지게 하시면 됩니다. 여기에. 그리고 바로 닫아 주셔야 돼요. 왜냐하면 향이 막 날아가 버리기 때문이에요. 자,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두 방울을 떨어뜨렸네요. 근데 두 방울이 떨어지면 절대 안 되는 건 아닙니다. 반드시 꼭 닫아 주셔야 돼요. 그리고 저희가 또 주의사항은 어, 사용하자마자 바로 뚜껑을 닫아줘야 하고, 또 한 가지는 뚜껑을 열어놓으면 아, 이게 이 아이의 뚜껑인가? 이 아이의 뚜껑인가? 이렇게 헷갈릴 때가 있어요. 그래서 그때그때 바로바로 닫아주시는 겁니다. 이 아로마 오일은 이렇게 눕히시지 않은 겁, 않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뚜껑에 그 오일이 스며들면 꽉 붙어버리는 그런 일이 생기거든요. 그리고 오랫동안 유지를 할 수가 없습니다. 아, 바질향은 과연 어떤 향일까 하고 시향을 할 때의 법칙은 한 십 센티미터, 내 코에서 한 십 센티미터 정도 떨어지고 양쪽 범위도 한 십 센티미터 정도 해서 살짝 이렇게 향수를 구경하러 향수를 하나 살까 하고 가셨을 때 주시는 시향지를 주시면서 이렇게 안 주시고 막 흔들면서 주실 거예요. 그 기억나시죠? 예, 그래서 저희도 요거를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그래서 이렇게 향을 바질을 시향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시향을 하고 나면 비닐로 된 그런 봉투에 넣어서 이 지금 있는 공간에 이 향이 전체에 나지 않도록 넣어 놓는 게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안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비닐 안에 딱 넣어 주시는 게 좋겠죠. 티트리를 다시 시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까와 똑같이 이번엔 세 드롭이 떨어졌네요. 그리고 바로 뚜껑을 닫도록 하겠습니다. 똑같이 십 센티미터, 십 센티미터 해서 자, 이번에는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카모마일을 다시 하도록 하겠는데 이번에는 제가 시향을 면봉에 하도록 해보겠습니다. 떨어뜨려서 네. 그리고 바로 또 닫아주도록 하겠습니다. 이것도 마찬가지로. 그런데 어, 오늘 제가 감기가 걸렸다. 그래서 향을 맡기 힘드실 때는 꼭 십 센티미터라고 했으니까 향이 안 나는데도 불구하고 막 향을 맡으려고 너무 힘들게 하시지 말고 가까이 가셔도 좋은데, 제가 가까이 가, 맡지 마시라고 하는 이유는 뭐냐면 한 가지 향이 너무 가까이에서 코 안에서 코 점막에 기억이 되면 다른 향을 시향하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적당한 향의 거리가, 향을 맡는 거리가 십 센티미터이기 때문에요. 제가 이렇게 다섯 가지를 모두 시향했습니다. 그러면 이제 제가 머릿속으로 생각을 하는 거예요. 아, 내가 참 좋았던 향이 뭐지?
그래, 그 향이 참 좋았어 이렇게 생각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준비물로 말씀드렸던 이 유리 비커, 유리 비커가 없으시면 작은 유리 그릇, 조그만 그 음료를 드시거나 뭐 그러시는 조그만 유리잔으로 사용하셔도 됩니다. 저는 이 다섯 가지 아로마 오일 중에 저는 이 티트리 향이 참 좋았어요. 그래서 이 티트리 향을 하나 선택하겠습니다. 저는 아까 향을 맡는데 바질이 조금 이렇게 아, 이거 싫은데 오늘은 그런 마음이 들었거든요. 그래서 바질 향하고 이렇게 두 가지를 선택했습니다. 티트리는 내가 좋아하는 향이기 때문에 음, 다섯 방울만 사용을 할 겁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저는 이 바질 향이 좀 싫었어요, 오늘. 그러면 제가 너무 싫었던 이 바질 향을 그 배로 넣도록 하겠습니다. 티트리는 다섯 방울 넣었지만 바질은 열 방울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좋아하는 거는 조금만 넣고 싫어하는 거를 그 배로 넣는다 그러면 왜 그래요? 나는 이게 좋은데? 그런 분들이 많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 하면 내가 지금 바질 향이 싫은 이유는 피곤한 거예요. 피곤하기 때문에 에너지를 좀 얻을 수 있는 이 바질 향이 거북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바질 향을 조금 더 많이 향을 맡아서 내가 좀 피곤함을 좀 없애야 되겠죠. 이런 나무 막대나 또는 플라스틱이나 이런 걸 사용하면 화학적인 게 여기 닿을 수도 있고 또 이 나무 막대는 흡수가 될 수가 있겠죠. 유리 막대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유리 막대로 좀 잘 저어주시는 거예요. 그러면 몇 번을 저을까요? 하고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세요. 저는 그럼 뭐라고 대답하냐면 백 번을 저어주세요. 그래요. 백 번을 저어주시는데 오른쪽 왼쪽 이게 아니라 오른 한 방향으로, 한 방향으로. 왜냐하면 오일은 입자가 굵기 때문에 그게 섞이는데 시간이 걸립니다. 그리고 더 엄격히 이야기하자면 기계에서 혼합이 돼야 돼요. 그런데 지금 저희는 기계를 가지고 있지 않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사용을 합니다. 그리고 잠시 내려두고 자, 다시 한번 합니다. 저는 오늘 티트리가 너무 좋다고 말씀드렸죠. 그래서 티트리를 다시 다섯 방울을 더 넣도록 하겠습니다. 바질이 오늘 별로 좋지 않아요, 제가. 그러면 안 잊으셨죠? 열 방울입니다. 네.
바닥에 있는 천 같은 거를 이용하셔서 두시면서 이렇게 돌려주시는 방법도 있습니다. 그러면 스틱을 사용하시는 방법도 있지만 이렇게 사용하시면 좀 더 잘 섞이는 효과를 보실 수가 있어요. 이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다섯 가지 중에 제가 제일 싫었던 게 바질이고 그 다음으로 불편하다고 느꼈던 게 요거예요. 버가못이라는 겁니다. 여기는 레몬이나 오렌지처럼 노란 열매가 맺어요. 그런데 이거는 어, 레몬 향 같이 약간 상큼한 향이 납니다. 저는 오늘 이게 이상하게 좀 거북하더라고요. 그래서 이 향도 열 방울을 한번 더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틱을 사용해 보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저어주시면서 좀 섞이는 동안 조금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살짝 덮어 놓겠습니다. 이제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렇게 가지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뚜껑이 없는 이런 거를 저희가 담을 그릇을 마련하도록 하겠습니다. 요런 내가 원하는 요런 색깔의 요런 것들도 있, 요런 통도 있을 수 있고요. 요런 갈색도 있을 수 있어요. 투명한 이런 병도 있습니다. 지금 시간에는 제가 이렇게 투명한 여기 한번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로마 오일은 본래 유리 외에는 사용하지 않고 플라스틱은 사용하지 않는다고 하지만 부득이한 경우에는 할 수 없겠죠. 그 유리로 되어 있는 스포이드는 사용할 때 좀 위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냥 오늘은 이 플라스틱으로 된 스포이드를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꼭 누르시고 이 안에 넣으신 다음에 이 손을 살짝 놔주시면 쭉쭉쭉쭉쭉쭉 해서 여기까지 올라왔죠. 그리고 이 병을 집으셔서 여기에 쭉 전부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되어 있으면 이 병도 마찬가지로 여기가 다 개방되어 있죠. 롤러로 된 요 중간 뚜껑을 넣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여기에 꼭 끼워 주시는 거예요. 마지막 뚜껑이 있겠죠. 그래야 휴대하시기가 편하니까요. 이렇게 마지막 뚜껑을 꼭 닫아주시는 겁니다. 우리가 햇빛에 나가면, 그냥 나가면 눈이 부시죠. 그래서 보통 어떻게 하시죠? 선글라스를 끼죠. 색깔이 있고 자외선을 차단하는. 그러면 이 자외선을 어떻게 차단해 줘야 될까요? 저는 오늘 이 옷을 입혀주기로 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벌려서 입혀주는데 이 옷은 음, 재질이 뭐냐 하면 저희 옷을 만드는 이런 옷감입니다. 천으로 제가 조그맣게 손으로 이렇게 만들었어요. 작으니까 바느질하기도 좋더라고요. 이거를 여기에 이렇게 넣어주시면 예쁜 옷을 입은 아이가 돼요. 재질이 유리잖아요. 그래서 유리면은 깨질 위험이 있죠. 그래서 그런 위험에서 좀 벗어날 수 있고요. 이 갈색, 갈색병을 또 이용하는 거를 더 추천하는 이유는 햇빛을 직접 쬐지 않기 때문에 갈색병이 조금 더 좋겠죠. 갈색병이라 하더라도 이런 옷을 입혀주는 게 좋겠죠. 근데 옷을 입히시기가 번거로우시면, 어, 티슈나 이런 걸 사용하셔도 괜찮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저희에게 친숙한 향 또는 저처럼 좋은 향, 또 조금 별로 좋지 않은 향, 이런 향기들을 한번 맡으면서 그 향들이 서로 섞여서 좀 좋은 에너지를 주기를 바라면서 이렇게 한번 만들어 봤어요. 여러분도 한번 이렇게 만들어 보시면 아, 향이라는 게 이렇게 나한테 여러 가지 영향을 주는구나, 이렇게 또 한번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오늘 이렇게 만들어 봤는데 여러분들도 이 만들어진 향에 어, 소독액을 섞어서 이렇게 스프레이를 좀 만들어 보신다든지, 우리 주변에 있는 많은 식물에서 나는 향을 이용해서 정말 재미있기도 하고 또 신기하기도 하고 그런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이렇게 잘 만들어진 이 좋은 향을 사랑하는 사람에게 또 내가 전달해주고 싶은 분께 전달해 주시면서 매일매일 행복한 날 보내세요. 감사합니다.
언제나 어디서나 늘 함께하는 서초재능티비.